안녕하세요. 우리들의 연극은 끝나지 않았어의 우연스럽게 아니고요, 인연스럽게 송연아 역할을 맡게 된 김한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? 돈! 나! 아, 뭔가 처음에 가지 말라고 붙잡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내 이야기를 꼭 들어주세요 하고 호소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송연화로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. <laughs> 광주가 고향이기 때문에 몇 번 왔던 기억이 있는데요. 정말 너무 춥고 여기가 너무 버려져 있는 공간이라는 그런 아쉬움이 항상 있었어요. 그래서 이 극을 통해서 이 공간이 좀 더 사랑받고 관심을 더 많이 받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식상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족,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 어머니가 저는 저의 든든한 조력자인데요. 어, 어머니도 저와 비슷한 나이대에 연극 배우를 하셨기 때문에 저의 배우 선배이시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저는 제가 배우로서의 단점이 제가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한다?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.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항상 차분하시고 저의 감정이 항상 이렇게 차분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저의 든든한 아군이십니다. 저는 그런 생각을 딱 했을 때 저는 가수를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뭔가 당당하게 누군가 앞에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잘 못하는 편인데요. 그래서 뭔가 배우로서 말로서 전달을 하기보다는 저의 말에 저의 의견에 멜로디를 이렇게 실어가지고 조금 더 유하게 그리고 더 멀리 사람들한테 멜로디가 남을 수 있도록 그런 가수를 선택해서 이야기를 전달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뭔가 낙엽이 이렇게 천천히 쌓여가듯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제 음악이 남을 수 있도록 그러한 선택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언제 관객 앞에서 공연해요? 카메라 앞에서만 얘기하기 싫어! 네, 저의 원래 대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 우리의 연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연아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